아, 진짜 이건 이긴다.
전에 말했던 오목 오 알까기 둘 중에 하나 이기셔서 드립니다.
아, 진짜 이건 이긴다.
그리고 해파리님 고니시치 가오 싹 다 죽여주세요.
파이팅!
썩을놈도 저희가 다 후원하고 있네. <laughs> 썩을놈. 야, 역배 걸어 아무나. 역배 걸어봐.
<laughs>
야, 역배 없냐?
이번에도 이기면 만원.
오, 제가 먼저 시작이네요.
이번에도 이기면 만원.
<laughs> 귀여워 그냥. 안 되죠. 저 진짜 이게 각도가 중요해요 이게. 아, 그렇게 막 하면 안 돼요. 보이시죠? 사는 거. 조질 뻔했다 진짜. 큰일 날 뻔했다. 여기 딱 날려주고 딱.
음, 어떻게 할까?
<laughs> 안 되지. 떠. 효과가 미미하구만.
<laughs>
아, 정말. 아, 떠. 떠. 막 버려, 떠. 이거 잡고 떠. 여기 살살 쳐주고. 오, 오.
아, 못 죽였네. 아쉽다.
어. 오케이. 보이시죠? 지금 속, 쪽수 보이시죠?
오, 많이 죽였는데.
아, 그럼요. 알까기는 달라요.
오,
알까기 전문 학과 졸업했습니다, 진짜. 보이시죠, 지금? 각도가 틀린 거. 아! 괜찮아, 괜찮아. 사소해, 사소해. 사소해, 사소해.
나도 죽었다. 어, 뭐야. 아니, 뭐해?
아, 이거 안 밀려요. 이거 알까기 하루 이틀, 아, 이거 나 이거, 이게 안 죽는다니까요? 이거 알까기 안 해보셨죠? 봤죠? 아까비. 제발, 제발. 아. 살짝 조진감이 왜, 어? 오케이. 핸디캡 다 줬다. 이제 똑바로 할게요. 오케이. 사 대 사, 사 대 오. 안 되지, 안 되지. 나 보내주고. 오케이, 오케이. 얼마 안 남았어. 바로!
뭘 때린 거지?
어? 그, 저는 원래 한 개 남았을 때 제일 잘하는 스타일이거든요.
뭐가 남아야 되는데요?
조심해요, 진짜. 저 진짜 이 대 이 딱, 딱 좋아, 딱 좋아. 나 이런 승부를 원했어. 이런 승부를 원했어. 어, 잘하네. 오케이. 잠깐만.
아.